안녕하세요. 진해 집배원 지상렬입니다. 여러분에게 러브를 send하러 왔습니다. So happy 건강한 날. 다시. 안녕하세요. 진해 집배원 지상렬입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러브를 send하러 왔습니다. So happy 건강한 하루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인상이 너무 좋으시네.
아유, 고맙습니다.
얼굴이 진짜 유기농이세요.
아유.
음이온이 막 터지네, 얼굴에서. <laughs> 여기 뭐 가방에는 뭐 있는 거예요, 선생님?
이거는 나만의 우표라고 자기의 개인 이미지나 어떤 특정한 지역에 여행을 갔을 때 사진을 찍으셔가지고 우체국에 제출을 하시면은 이렇게 주문 제작을 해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아, 이쁘다.
예, 진해 집배원의 역할을 독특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모자하고 이렇게 우체국 조끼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예, 예. 예, 예. 네네네. 아하. 어느 분이 주인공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분들한테 예, 좋은 소식 제가 예, 전해드릴게요.
예.
제비 소리 한번 내주세요. 제.
오늘 저 미션 수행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실제로 그 당시에 이게 우리 1952년에 만들어진데 영정이.
이조여 회장님!
아, 제가 이조연데요.
제가 저 편지 배달 왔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아, 고맙습니다. 예. 아우, 이쁘네요.
아니, 근데 저 어떤 일 하십니까?
아, 지금 마침 우리 여기 진해 근대문화 역사길 투어, 원도심 투어를 지금 진행하려고 합니다.
예. 어허. 예, 저도 좀 듣고 있을게요.
아, 예. 여기 혹시 어딘지 알고 계시나요? 아, 여기는 북원 로타리입니다. 우리 해군에서도 가장 존경하는 분이 이충무공이시고요. 가장 먼저 최초로 세워진 동상입니다. 지금 앞을 바라보고 있는 게 저기 바다입니다. 남해. 지금도 저 멀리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네. 선생님, 그 이순신 장군님의 이야기를 듣고 다시 한번 이제 또 되새김하게 되는데 같이 여기 저 투어를 오늘 좀 다녔으면 좋겠는데요.
아, 예, 예. 아주 밀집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일본식 장옥 거리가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서 기록마을 테마 거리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는.
애국심도 생기면서 아, 화도 나고.
근데 지금 아직도 이제 슬픈 역사도 역사니까요.
그럼요, 그럼요. 야, 뭐 인생의 맷집이 딱 느껴지네. 어마어마하네. 오, 야, 이거. 와.
예, 나갑니다.
네네.
예, 아, 어서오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선생님. 드릴 게 있어가지고 맞춤형 카드. 요게 이제 나만의 우표라고. 와, 근데 집이 으리으리하네요.
120년 됐죠. 병원장 사택으로 쓰던
선생님, 저 안에 좀 구경 좀 해볼 수 있을까요? 와, 이거. 와, 선생님, 여기 저 맛있는 스멜이 막 올라오는데요.
그래. 곰탕 한 지가 한 20년 넘어요.
와, 이게 뭐죠? 어마무시하네. 우와. 그 양념한테는 좀 미안한 얘기지만 기름기가 하나도 없이 정말로 다.
우리는 해군이다. 바다의
내가 와도 되는 건가 모르겠네.
네, 쌤.
필승!
안녕하십니까. 편지 배달 왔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예예예. 요게 진해 우체국에서 요번에 만든 거거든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예.
이제 이것만 보고 돌아가시기는 좀 아쉽고 군항제 기간 동안 여기 진해기지 사령부를 조금 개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볼 수 있는 것들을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예예.
네.
가시죠. 아, 이분은 누구세요? 예.
이분은 저희 손원일 제독이라고 하시는데 초대 해군 참모총장이십니다.
네네.
이제 해군을 창설하신 분이시고요.
예예. 그러니까는 우리 저 제독님이 그러니까 마린보이지. 아마 인어까지도 다 소통이 됐을 거예요. 그 당시에.
네, 맞습니다.
예, 예. 또 저 중위님도 이렇게 임관하셔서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최선을 다해 주시니까 대한민국이 있는 거예요.
네. 해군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진해기지 사령부에서 첫 근무를 할 수 있어서 네, 정말 <laughs> 네, 영광인 것 같습니다.
예. 아하. 예. 아, 저는 진짜 그 표현이 너무 좋아요.
네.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삼가 이 몸을 바치나이다.
아, 예.
네. <laughs>
지상렬 집배원 편지 배달 임무 완수 필승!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도 그냥 내 집에 온 느낌? 어색하지 않았던 하루, 그냥 내 집. 담백하게 너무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잠깐이지만 이게 정이구나. 따뜻한 마음을 제대로 받고 왔습니다. 제가 느낀 진해는요, 따뜻합니다. 진해는 스프링이다. 진해는 봄이다. 진해는 아지랭이다. 라이징 선이다. 보일러다. 팀워크가 좋다.